또 한 가지, 우리 부동산 유튜브죠. 부동산 유튜브에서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뭔가요? 그렇죠. 사장님들에게 전화가 오게끔 하는 요 정보를 주는 거죠. 사장님에 대한 정보를 주는 거죠. 이때도 글자, 요 글자를 통해서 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시냐면요, 사장님. 제가 볼 때 새로 글자를 하나 만들게요. 만들어서 이번에는 아래로 내려서 똑같이 기본에다가 글씨를 쓰고 여기에서 제가 내려볼게요. 여기서 어, 요 글자를 가지고 왔죠. 가지고 와서 두 번을 클릭합니다. 그래서 글자를 쓴데 이번에는 부동산, 부동산, 예를 들어서 저희 디자이너, 디자이너, 그 다음에 어, 티비 이렇게 쓸게요. 그리고 엔터를 하나 눌러서 연락처를 공일공 일이삼사 오육칠팔 이렇게 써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연락처가 나오죠. 그러고 나서 어떻게 할까요, 사장님? 이러고 나서 빠르게 폰트를 바꿀게요. 폰트를 바꿔서 저희는 굵직굵직한 걸로 해서 여기 에스코어 드림 또 해서 굵직굵직하게 만들고 완료를 하고 스타일을 눌러서 이번엔 사람들이 더 잘 볼 수 있도록 하고 싶은데 뭐가 나을까요? 한번 또 하나 해볼게요. 그냥 여기 있는 이번에 하늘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그러고 우리에겐 외곽선이 있습니다. 외곽선을 기본값을 누르고 외곽선 굵기를 똑같이 이렇게 쭉 바꿔서 글씨를 보게 하는데, 어라, 이것도 조금 부족하다 할 수도 있지만 여기서 만족하시면 만족하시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 보면 또 배경색이라는 게 있죠. 요걸 눌러서 배경색은 하얀색으로 갈게, 요렇게도 할 수 있습니다. 요거를 안 하셔도 되고 하셔도 되고, 그래서 저는 요 배경색을 완료를 누른 다음에 쭉 줄여 보겠습니다. 줄인 다음에 오른쪽에다가 끝에다가 요렇게 로고를 이렇게 넣을 건데, 사장님 보시면은 우리에게 연락처는 자막처럼 일시적으로 나와야 되나요? 아니면 처음부터 끝까지 나와야 되나요? 그렇죠. 처음부터 끝까지 나오는 게 훨씬 더 유리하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요거를 늘릴 건데 여기서 쉽게 늘리는 방법이 있죠. 요거를 끝까지 늘리는 게 아니라 여기 보시면 분할 왼쪽에 보시면은 여기부터, 그리고 그 왼쪽에는 처음부터가 나오죠. 이미 처음부터는 깔려 있는데 한번 눌러볼게요. 처음부터가 누르고 그 다음에 반대편 끝으로 가면 끝까지가 있죠. 요거를 끝까지 누르면은 아, 요 부동산 디자이너 티비에 대한 자막은 처음부터 끝까지 나오는구나, 요렇게가 되는 거죠. 그래서 완료를 누르면 제가 어떤 구간에서 재생을 하던지 간에 부동산 디자이너 티비는 끝까지 나오게 되는 겁니다. 이것이 이 자막에 대한 전반적인 큰 흐름인데요. 어떻게 사장님들 해보실만 하신가요? 어, 사장님들께서 요거를 반복하시면은 어, 자막도 쉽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결국의 핵심은 뭐냐면 자막을 하셔도 돼요. 왼쪽 아래 자막을 해서 배경색이 있는 자막을 넣어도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자막을 뒤에 배경이 길어지면은 배경이 너무 많아지면은 매물에 집중이 안 돼서 글자를 넣어서 배경색이 없는 것을 선택을 했고요. 그렇게 해서 글자를 넣어서 여기 제일, 어, 기본의 첫 번째 글자를 가지고 와서 그 다음에는 제가 폰트를 바꿨습니다. 요 글자를 눌러서 폰트를 바꾸고 그 다음에 스타일을 바꾸고 그 다음에 부드럽게 들어오고 나오는 것을 애니메이션을 눌러서 바꿨습니다. 그 다음에 요, 영, 요 자막을 하나 잘 만들어 놓고 나서는 복제 복제를 해서 다른 곳으로 가서 복제를 눌러서 그곳에서 똑같은 폰트를 가지고 쓰고 더블 클릭 자막을 두 번 눌러서 멘트만 바꿨습니다. 그리고 이 외에 오른쪽 상단 부동산 디자이너 티비는 별도로 이렇게 만들어서 자막을 처음부터 끝까지 달았습니다. 이때 조금 다른 부분은 스타일에 들어가서 배경색을 눌러서 색깔을 넣었다. 근데 이 부분도 안 넣, 안 넣으셔도 됩니다. 이건 사장님들의 선택에 맡기는 겁니다. 어, 자막 파트는 여기서 모두 끝났고, 사장님들 혹시 이해가 안 되던가 조금 헷갈린다 하면은 처음부터 다시 반복 반복해서 따라 하시면 이 자막 바-, 부분도 쉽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것으로 자막 파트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